네, 오늘의 세 번째 주제는 참정권은 국민만의 권리인가? 즉 다시 말하자면은 외국인도 참정권을 향유할 수 있는 것인가? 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외국인한테 국회의원 선거권을 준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떨까요? 이제 이런 국회의원 선거권 또는 대통령 선거권, 이것은 이제 국정선거권, National Election, 국정선거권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국가 전체를 다스리는 사람들을 뽑는 그런 선거죠. 이 국정선거권을 부여하는 나라를 보면은 그런 나라들이 아주 지구상에 조금 있습니다. 아주 소수 있습니다. 뉴질랜드는 1년 이상 거주한 영주권자한테 의회 의원 선거를 할 수 있는 권리를 준다고 합니다. 칠레는 5년 이상 거주한 영주권자에게 대통령 선거 또는 총선에서 투표를 할 수 있는 권리를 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말라위는 7년 이상 거주한 영주권자에게 주고, 우루과이는 8년 이상 거주한 영주권자에게 주고, 이렇게 일정한 체류 기간을 지난 영주권자에게 아예 국정선거권을 부여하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아일랜드는 이제 역사적인 이유로 영국 국민, 아일랜드에 체류하고 있는 영국 국민에게 국정선거권을 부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국과 많은 여러 개의 영연방 국가, 뭐 자메이카라든가 그런 특히 이제 카리브 연안 그런 국가들이 거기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런 그 영연방 국가는 이 서로 간에 다른 영연방 국가에서 그 국정선거에서 투표를 할 수 있는 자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포르투갈의 경우에는 특별 자격을 가진 브라질 국민에게 그 국정선거권을 주고 있습니다. 뭐 그 자격 요건을 엄격하게 정해가지고선 거기에 해당하는 브라질 국민한테 준다는 것이죠. 이런 좀 역사적인 이유, 이 뭐 영국 아일랜드 그리고 이제 영국 및 영연방 국가 그리고 포르투갈, 이것은 좀 과거의 그 역사적인 이유로 지배 피지배 관계에 있었던 그런 어떤 관계에서 주는 그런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거에 비해서 외국인에게 지방 참정권을 부여하는 나라는 이제 더 많죠, 훨씬. 그리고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 EU 회원국의 경우에는 그 유럽 연합 기능조약 그리고 유럽 연합 기본권 헌장에서 다음과 같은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즉 유럽 연합의 시민은 그가 거주하는 회원국에서 당해국 국민과 같은 요건하에 유럽 의회 의원 선거와 지방선거에서 투표하고 후보로 출마할 권리를 가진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나라 국정선거에서 투표할 수 있는 권리는 없지만은 유럽의회와 지방선거에서 투표할 권리, 그리고 출마 피선거권, 선거권과 피선거권을 다 주는 것이죠. 한편 그러면 유럽 연합 시민에게만 주는 것인데 유럽 연합 시민 이외의 사람, 제3국적자라고 하는데 그것을 이제 유럽 연합의 용어로는 그런 사람들에게 지방선거권을 부여하는 EU 회원국도 이제 많이 있습니다. 덴마크, 스웨덴, 핀란드, 스페인, 벨기에, 에스토니아, 아이슬란드, 아일랜드, 리투아니아, 룩셈부르크, 네덜란드, 포르투갈, 슬로바키아, 슬로베니아 이렇게 꽤 많은 나라가 EU 시민 외에도 지방선거권을 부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EU 회원국이 아닌 유럽 국가들 중에도 외국인에게 지방참정권을 부여하는 나라가 있는데 이제 알바니아, 노르웨이, 스위스가 거기에 해당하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유럽 연합이 아니라 유럽 연합보다 더 큰 범위의 그 유럽 기구로서 유럽 평의회가 있습니다. Council of Europe인데 이 유럽 평의회는 이제 40개 이상의 국가들이 그 회원국이 되어 있는 그런 큰 그 기구인데 이 기구에서 만든 그 협약이 있습니다. Convention on the Participation of Foreigners in Public Life at Local Level. 그러니까는 외국인이 그 지방 차원에서의 그 공적 생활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그 협약인데, 물론 이 협약에 지금 당사국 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런 걸 통해 가지고서 그 지방 차원의 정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권리를 신장하려는 그러한 움직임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루과이, 파라과이, 브라질, 아르헨티나 등 일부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이 지방 참정권을 부여하는데 외국인에게, 그 브라질의 경우에는 헌법에 의해서 포르투갈인들에 대해서만 상호주의에 의해서 그 지방 선거권을 부여하고 있고, 아르헨티나는 이제 지방마다 이제 별개로 그 뭐 국가 차원에서 이렇게 통일된 원칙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지방마다 별개로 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선거권에 관한 것이고, 피선거권은 이 지방자치 단위에 따라 좀 복잡합니다. 이들 나라에서 피선거권, 외국인에게 피선거권을 부여하는 것은 좀 그 지방자치, 어떤 지방자치 단위냐에 따라서 좀 다른 구구각각이라서 자세하게 이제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여기서. 독일은 말이죠.
독일은 한때 그 슐레스비 홀슈타인 주하고 함부르크에서 지방 조례를 통해서 외국인에게 지방 선거권을 부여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그 헌법에 합치되느냐 이렇게 이제 문제가 제기가 됐는데, 거기에 대해서 1990년에 독일 연방 헌법재판소는 이거는 위헌이다 이렇게 결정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이 그 독일 헌법상 정치인은 참정권은 국민의 권리이다, 국민에게만 인정이 되는 권리이다라는 것을 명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결정을 헌법재판소가 그런 식으로 판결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독일에서는 그 EU 시민 외에는 외국인의 지방 참정권이 인정되지 않고 있고요. 일본은 어떤가? 일본은 이제 재일 한국인이 가장 큰 그 정주 외국인이죠. 그래서 뭐 재일 한국인을 포함한 그런 정주 외국인에게 지방 선거권을 주려는 그러한 지방 차원의 움직임들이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1995년 일본 최고재판소는 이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외국인에게 지방선거권이 당연히 인정되는 것은 아니지만 영주자 등 지자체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사람에게 그러한 영주자에게 지방선거권을 부여하는 법률은 헌법상 금지되지는 않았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뭐 헌법상의 권리는 아니지만 그 준다고 해가지고선 법률로 부여한다고 해가지고선 독일처럼 위헌이 된다고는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뭐 그러려면은 그 법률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선거법이 개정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는 하고 있지 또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국 아직 외국인 지방 참정권이 일본에서는 지금 실행되지는 않고 있는 것이죠. 그것에 비해서 한국은 아시아 최초로 외국인에게 지방 선거권을 부여한 나라가 됐습니다. 이 움직임이 이제 발동이 걸린 것이 1999년에 김대중 대통령하고 오부치 일본 총리하고 정상회담을 하면서 김대중 대통령이 오부치 그 총리한테 대한민국의 정주 외국인에 대해서 참정권을 부여하려고 하니 일본도 재일 한국인에게 지방 참정권을 부여해라 라고 이렇게 촉구를 한 거죠. 일본을 압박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에서 정주 외국인에게도 참정권을 부여하겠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에 자극이 돼가지고서 법률안이 이제 준비가 됐는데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민변이 입안한 장기 체류 외국인 법적 지위 특례법안에서는 영주권을 취득한 외국인은 선거권과 피선거권을 가진다 이런 식의 규정을 두었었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새천년 민주당, 그 당시 그 여당이었던 새천년 민주당의 백이선 의원 등이 장기거주 외국인에 대한 지방선거권 등의 부여에 관한 특례법안을 발의를 해가지고서 이것이 이제 국회에 계류가 됐는데, 여기서 이제 일정한 거주 요건을 갖춘 그러한 그 외국인에게 지방선거권을 부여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2004년에는 주민투표법이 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주민투표법에서는 대한민국에 계속 거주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자로서 지방자치단체의 조례가 정하는 자에게 주민투표권을 부여한다. 그러니까 계속 거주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자라는 것은 일시적으로만 와서 있는 사람, 예를 들자면은 뭐 고용허가제로 온 사람이라든 이런 사람들에게는 적용이 되지 않고, 계속 이게 연장을 하면서 체류를 연장하면서 있을 수 있는 사람에게, 그리고 그런 사람 중에서 지방자치단체가 기준을 만들어서 정하면은 그런 사람에게 그 주민투표권을 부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2005년에 공직선거법이 드디어 개정이 돼서 출입국관리법 제10조에 따른 영주의 체류자격 취득 이후 3년이 경과한 외국인으로서 같은 법 제34조에 따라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외국인 등록대장에 올라있는 사람에 대해서 지방의회와 지방자치단체의 장선거의 선거권을 부여한다. 그러니까 지방선거권을 부여한다. 그럼 피선거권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는 그런 외국인이 후보로, 뭐 예를 들면 시장 선거에 후보로 나설 수 있느냐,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논의가 현재 진행 중이고 아직은 그 피선거권까지 인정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2006년 지방선거에서 외국인이 처음으로 투표를 했어요. 그때 이제 외국인 유권자가 6,700여 명 됐는데 이것이 전체 유권자의 0.02%에 불과했습니다. 그 다음에 2010년에 이제 점점 그 유권자의 수가 늘어는 났는데 11,680명 이렇게 해가지고선 2022년 지방선거에서 12만 7,623명의 유권자가 존재하는 것이 집계됐는데 이것이 전체 유권자의 여전히 0.29%, 0.3%니까는 대단히 적은 비중이죠, 여전히. 예, 그렇지만은 이제 그 외국인 유권자가 어떤 특정 지역에 집중적으로 거주하고 있는 것 때문에 그 기초자치단체의 선거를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뭐 그런 이유로 외국인 그 지방선거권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좀 거부하는 그러한 그 여론이 일어나고 있는 것도 볼 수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유권자 수가 매우 적은 현실이고, 그리고 또 이 지방 선거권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그 지방에, 지방 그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지방에 그 사회의 일부가 되었다라는 그러한 견지에서 주는 것이지, 이 어떤 정치, 국가의 정치, 큰 정치를 좌우하는 그런 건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는 지방 주민의 자격으로서 지방 공공생활에 참여하는 그러한 권리인데, 그것이 뭐 외국인이 많다고 해가지고선 그것을, 그 외국인이 많은 지역은 그만큼 그 지방에 사는 거주자의 그 구성이 그렇게 됐다는 것인데, 그걸 이유로 해가지고선 그 외국인이 이 지방선거의 그 선거 결과를 좌우할 수 있는 것이 큰 문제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 자체는 조금 이 문제를 다루는 그러한 세계적인 여론이라든가 그런 추세에 비춰볼 때, 그리고 그런 논리에 비춰볼 때 조금 무리가 있는 그런 주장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느 특정 국가 출신의 이민자들이 특정 지역에 몰려 살면서 그 지역의 어떤 이 여론의 향배를 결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방 행정을 좌우한다는 것에 대한 또 거부감이 뭐 있을 수도 있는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건 앞으로 좀 풀어나가야 할, 그리고 조금 더 그 합리적인 논의에 회부되어야 하는 그러한 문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으로서 외국인의 그 정치적 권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